자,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우리 문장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? 뒤에 서술어가 많다라고 끝냈을 때, 많다 라고 했을 때 이거 문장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? 더 많은 게 주어로 와야겠죠? 그럼 A가 B보다 더 많다라고 써야 돼요. B가 A보다 더 많다라고 써야 돼요. 네, 1번, 2번 뭐가 들어가야 되죠? 1번에는 A예요, B예요? 그렇죠. 모모님 정답. A가 B보다 더 많다라고 해야겠죠. 왜요? 뒤에 서술어가 많다니까 이때 이 부등호를 보면 더 많은 쪽은 A죠. 지금 이 부등호가 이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A가 더 많다라고 볼 수 있어서 주어는 A가 들어가야겠죠. 여기서 제가 나타내고 싶은 건 뒤에 서술어에 따라서 주어가 결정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반대로 뒤에 서술어가 지금 모모님 좋아요. 잘 쓰셨는데 만약에 더 적다라고 되어 있었다면, 서술어가 반대였다면, 더 적다라는 서술어가 왔다면 이때는 반대가 돼야겠죠. 왜요? 자, 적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에서 부등호에서 적은 쪽은 B니까 이때는 반대로 B가 A보다 더 적다라고 써야 합니다. 저 난다홍님도 잘 쓰셨어요. B는 A와 다르게. 네, 한번 써볼게요. 네, B는 A와 다르게 또는 A와 달리 많지 않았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백화님, 선생님이 안에보다 밖에서, 안에보다 이 장소 나타낼 때는 에서 써야 돼요. 안에서보다 안, 뭐 교실 같은 안쪽, inside, 안에서 보다 밖에서, 장소는 에서를 붙여야 됩니다. 밖에서 더 예쁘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? 그럼 이거는 선생님 예쁜 것, 안, 바깥, 안쪽과 바깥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렇게 되겠죠. 안쪽보다 선생님이 바깥에서 더 예쁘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? 이해되시죠? 자, 그럼 보세요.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. 지금 이 보다 또는 주어, 이 주어에 들어갈 것과 이 보다 앞에 들어갈 것은 뒤에 서술어를 통해서 결정된다고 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방금 문제 보면 이 문제 한번 보세요. 자, 문제를 보면 종이책과 전자책을 지금 비교하고 있는데 서술어를 찾아볼까요? 동사? 이게 앞에 동사 찾아볼까요? 동사는 어디에 있어요? 여기 이 중에서 30% 이상 가격이 저렴, 이걸 문장으로 바꾸면 주어, 동사, 문장으로 바꾸면 서술어로 바꾸면 동사의 역할, 서술어의 역할은 뭐가 될까요? 이런 서술어가 좋은 것과 관련된 서술어가 왔을 때는 다 이쪽이에요. 이 부등호의 이쪽 앞쪽 더 크게 열려있는 쪽. 반대로 이 부등호가 작은 쪽, 이 B에 있는 쪽에 왔다면 서술어가 작다, 적다, 싸다, 낮다 같은 좋지 않은 것, 안 좋은 것이 서술어로 왔을 때 우리는 부등호로 A와 B 위치를 나타냅니다. 예, 그러면 여기에서도 저렴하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저렴한 것은 이쪽이죠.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전자책이 저렴한 거죠. 네, 그러면 1번에는 이 저렴하다와 관련된 전자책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전자책이 무엇보다요? 종이책보다 저렴하다. 결국 저렴한 것, 더 싼 것은 전자책이야. 뭐랑 비교해서? 종이책이랑 비교했을 때 종이책과 비교하니까 전자책이 30% 이상 가격이 더 저렴했어, 더 쌌어 라는 걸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. 좋아요. 지금 여러분들 다 잘 쓰셨습니다. 밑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53번 쓰기에서 원인이나 뭐 해결 방법 이런 부분에 앞으로도 이렇게 비교하는 이런 부등호가 나오면 동사가 이렇게 좋은 쪽에 있을 때는 열려있는 쪽, 더 큰 쪽을 주어로 생각해서 이것이 뭐 더 크다, 많다, 비싸다, 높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만약에 동사가 좀 안 좋은 거, 작다, 적다, 싸다, 낮다 이런 좋지 않은 동사가 왔을 때는 부등호의 이 닫힌 쪽, 이쪽을 주어로 잡아서 이것이 뭐 적었다, 작았다, 쌌다, 낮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부등호 쓰는 방법 설명드렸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원인 써보겠습니다. 원인 쓸 때 변화 원인이니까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맞춰서 서술어 무엇 했기 때문이다, 없기 때문이다. 과거형으로 쓰면 되겠죠. 자, 아까 우리가 <laughs> A가 B보다 막 더 했다라고 썼으니까 당연히 1번은 이 종이책이 될 거고요. 아, 종이책이 아니죠. 더 싼 거니까 당연히 1번은 전자책이 돼야겠죠. 전자책이 더 쌌어요. 종이책보다 30% 이상 저렴했다. 이거 순서대로 넣고요. 또 두 번째도 있어요. 두 번째 원인 쓸 때는 연결하는 표현 이런 데다가 했을 뿐만 아니라 뭐 했으며 했고 이런 표현 다 쓸 수 있죠. 이 중에 한 가지 쓰시면 됩니다. 했고 전자기기 대중화. 대중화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게 됐어요 라는 걸 대중화라고 합니다. 일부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이용하게 되었을 때 대중화라고 하죠. 이게 4번. 자, 이거 화살표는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시죠? 무엇으로 인해서, 무엇 때문에 원인과 결과를 나타낼 때 이 화살표로 나타내죠. 무엇으로 인해 5번. 전자책 접근의 접근성 용이하다, 용이했기 때문이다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럼 이거 그대로 넣어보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전자책이 종이책보다 30% 이상, 이거 띄어야겠죠? 가격이 저렴했어요. 저렴한 데다가 라고 써도 되고요. 저렴했을 뿐만 아니라 라고도 쓸 수 있고요. 저렴했으며 뭐 저렴했고 이 중에 한 가지 골라서 쓰시면 되겠죠. 저는 이거 그냥 이거 써볼게요. 자, 저렴한 데다가 4번 전자기기였죠? 전자기기 대중화로 인해 5번 전자책의 접근성. 접근성은 전자책을 이용할 수 얼마나 편하게, 얼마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가, 이걸 접근성이라고 합니다. 접근성이 용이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.